안녕하세요. 신나는 피아노 동요의 헛쌤입니다. 오늘은 무지개라는 동요를 준비했는데요. 어떤 곡인지 들어보고 같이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른손부터 공부합니다. 오른손 가운데 도자리를 찾으시고요. 도, 레, 미를 3번으로 칩니다. 미, 파, 솔, 도, 레, 레, 레. 자, 두 마디씩 나누어서 공부합니다. 알쏭달쏭 무지개 둘, 셋. 자, 오른손 잘 될 때까지 연습해 보시고, 왼손은 가운데보다 한 옥타브 밑에 있는 도를 찾으시고요. 도, 미, 솔, 도, 미, 솔 두 번 친 다음에 시, 시, 레, 솔, 시, 레, 솔 두 번 칩니다. 알쏭달쏭 무지개. 자, 오른손과 왼손을 연습을 잘 하신 다음에 양손 칩니다. 오른손 미 치면서 도미솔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레 치면서 시레솔, 레, 레, 하나, 둘, 셋. 8분의 6박자의 곡이기 때문에 한마디에 8분음표가 6개가 들어갑니다. 왼손 반주가 6번 치는 거죠. 8분음표 6번씩 치는 거예요. 자, 박자를 맞춰서 해보겠습니다. 알쏭달쏭 무지개 둘, 셋. 자, 두 마디 정지 버튼 눌러 놓으시고 잘 될 때까지 연습하신 다음에 세 번째 마디 합니다. 4번으로 솔을 칩니다. 솔, 라, 솔, 도, 레, 둘, 셋, 하나, 둘.
고운 무지개 둘, 셋, 하나, 둘. 자, 네 번째 마디에 이렇게 붙임줄이 있습니다. 레 자리에 붙임줄이 있는데요. 이거는 5박자 동안 눌러주고 있습니다. 레, 둘, 셋, 하나, 둘 이렇게 눌러주고 있어야 됩니다. 붙임줄은 레를 또 치면 안 됩니다. 자, 붙임줄 주의하시고 다시 해보겠습니다. 고운 무지개 둘, 셋, 하나, 둘. 왼손은요. 도미솔 도미솔 시레솔 시레솔. 도미솔 두 번, 시레솔 두 번 칩니다. 고운 무지개. 자, 세 번째 마디, 네 번째 마디를 양손으로 쳐봅니다. 4번 손가락으로 솔 치면서 도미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레 치면서 시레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연결합니다. 자, 네 번째 마디까지 했습니다. 첫 번째부터 네 번째 마디까지 연결하는 연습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다섯 번째 마디 3번으로 미 칩니다. 미, 파, 솔, 파, 미, 레, 도, 둘, 셋. 선녀들이 건너간 둘, 셋. 자, 오른손 정지 버튼 눌러놓으시고 잘 될 때까지 연습하신 다음에 왼손 도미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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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미솔만 네 번 쳤습니다. 선녀들이 건너간. 양손 칩니다. 미 치면서 도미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선녀들이 건너간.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마디. 자, 진도가 빠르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여러분들은 정지 버튼 기능이 있습니다. 정지 버튼 누르시고 이렇게 잘 되면 그 다음 마디 넘어가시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2번으로 레, 파, 미, 레, 도, 둘, 셋, 하나, 둘. 여기도 도에 붙임줄이 있습니다. 오색 달인 가, 둘, 셋, 하나, 둘. 자, 왼손은요. 시레솔, 시레솔, 도미솔, 도미솔, 시레솔 두 번, 도미솔 두 번. 오색 달인 가. 자, 양손 칩니다. 레 치면서 시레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도 치면서 도미솔 연결합니다. 자, 여덟 번째 마디까지 했습니다. 다섯 번째부터 여덟 번째 마디까지 네 마디를 연결하는 연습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처음부터 여덟 번째 마디까지 연결하는 연습합니다. 맨 처음부터 여덟 번째 마디까지 여러분들도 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따라 하셔야 됩니다. 정지 버튼 눌러 놓으시고 제가 하는 대로 네 마디를 하시고 잘 되면 또 그 다음 여덟 마디를 또 하시고 이렇게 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연습을 하시라고. 그대로 따라서 해서 자기 걸로 만드는 거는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첫 번째부터 여덟 번째 마디까지. 그리고 손가락 번호를 제가 이렇게 적어 놨는데요. 손가락 번호대로 연습을 하시면 음이 자연스럽게 손이 연결이 됩니다. 손가락 번호대로 지켜서 연습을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신나는 피아노 동요는 체르니 100번 정도 수준입니다. 바이엘이 안 돼 있는 분들은 제가 아래 카페에 바이엘 강의와 악보를 이렇게 첨부 파일로 이렇게 해놨으니까요. 강의도 보시고 악보도 다운받아서 공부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아래 카페 클릭하시고 이용 안내 읽어보시면, 카페 이용 안내 읽어보시면 카페에 있는 자료를 어떻게 활용해서 공부할 수 있는지 자세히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참고하셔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유튜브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나머지 강의는 아래 카페에 이어서 계속 올리겠습니다.